오늘은 강릉의 수산시장에 왔습니다. 수산시장이 간판 이름입니다. 자, 이것은 회로 아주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요. 한번 그 맛이 어떨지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문어 있어.
오, 맛있.
이쁘다.
오케이. 아, 진짜 거대해.
이게 계속 흘러나오는 물이에요.
저놈은 지금 이놈은 바닷물이고 저 끝에는 바다로 다시 흘러가는 물이고.
예. 와.
아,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이게 바다 생태계랑 똑같다는 거죠.
그쵸.
예.
근데 이게 가두는 물 같은 게 깨끗.
그러니까 싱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모습입니다. 와, 상당히 큰데요? 수산시장 메뉴판입니다. 잡어, 문어, 멍게, 고등어, 예, 한상 차림 나왔습니다. 이야, 진짜 먹음직스럽네요. 식기다시가 적은 것 같지만 이 스케일의 비주얼은 예, 가성비 갑, 예, 이라고 합니다. 이야, 확실히 이렇게 바로 잡아서 먹으니까 진짜 싱싱해요. 문어가 질기지가 않네. 도미.
근데 여기는
도미 맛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다양하게 즐기니까 좋은 것 같아요.
입가에서 맴도는 이 식감이 되게 풍부하네요, 우럭이. 농어.
스키다시가?
이 수산시장이 가성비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모든 회, 이렇게 네 종류의 회를 먹을 수가 있고, <clears throat> 문어, 참문어의 이게 숙회도 통으로 먹을 수가 있고, 진짜 좋아요. 탕이 나왔습니다. 아, 매운탕. 자, 매운탕은 국물이죠?
와, 국물 정말 얼큰하게 아주. 네, 오늘 강릉에 있는 수산시장에서 맛있는 회도 먹고, 문어도 먹고 아주 끝내주게 먹었습니다. 여기는 무엇보다 정말 가성비가 최고. 자, 모든 네 가지 회를 한 번에 먹을 수가 있고요. 스키다시도 정말 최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먹었던 매운탕, 정말 끝내주는 것 같아요. 계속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정말 강릉 여기 경포대 한번 놀러 오시면은 이렇게 수산시장, 횟집입니다. 오셔서 회 맛있게 드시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